다음 소식입니다. 독특하고 기발한 졸업사진으로 아주 유명해진 학교죠. 경기 의정부고가 이번에는 색다른 시도에 나섭니다. 내일 졸업사진을 촬영한다고 하는데 전 과정을 인터넷으로 생중계를 한다고 하네요. 학생들이 어떤 모습을 연출할지 벌써부터 관심이 뜨겁습니다. 조경진 기자입니다.
섬세한 눈빛과 표정 연기까지 유명 아이돌 따라잡기는 기본입니다. 촌철살인 시사 풍자도 빠지지 않습니다. 대통령과 정치인, 그해 주목받은 인물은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벌써 10년째로 접어든 의정부 고등학교 이색 졸업 사진입니다.
3년 동안 고생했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의 마지막의 추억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재밌어 보였어요.
사진이 공개되면 포털 사이트 검색 1위는 물론이고 전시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파급력이 커지면서 보수단체에게 고발을 당해 일부 교사와 학생이 경찰 조사를 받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학교 측은 졸업사진에 SNS 금지령을 내리고 아이템을 사전 검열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대통령 탄핵 같은 굵직한 이슈가 많았지만 처음으로 정치풍자 졸업사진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논의 끝에 졸업사진 촬영 과정을 인터넷으로 생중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학생들의 기획 의도를 좀 제대로 전달하고 싶어서 외부에 마지막 컷 결과로 나온 게 모든 게 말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의 아이디어로 탄생해 이제는 학교의 전통이 된 이색 졸업사진. 지나친 관심과 규제에 자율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닌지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옵니다. MBN 뉴스 조경진입니다.